안전이라는 주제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세상 속에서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안전은 우리의 삶에서 떼어놓을 수가 없는 주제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 24시간 365일 전 인생의 전 평생에 우리가 항상 갈망하고 간구하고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주제 한 가지가 안전이라는 주제입니다. 매일매일 뉴스와 기사를 보면 단 하루도 빠짐없이 나오는 안타까운 기사 중에 하나가 이렇게 노동하시는, 몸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있는 안타까운 사고들의 기사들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그뿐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든 길에서, 우리 동네에서, 마을에서 사실은 안전을 단 한순간도 보장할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한 달 전쯤에 우리도 안타까운 우리 기사를 통해서 건물이 이렇게 무너짐을 통하여서 지나가는 버스를 덮쳐서 그 안에 있는 학생들도 많은 시민들의 목숨을 빼앗아간 그런 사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상상할 수도 없고 추측할 수도 없는, 예측할 수도 없는 사고죠. 건물에 있는 사람이 죽은 것이 아니고 비어있는 건물을 이렇게 무너뜨려서 새로운 공사를 하기 위해서 폭파하는 작업을 하는데 거기에서 그 넘어진 잔해가 버스로, 지나가는 버스로 덮쳐서 버스에 타고 있는 많은 학생들과 사람들이 다치게 되고 목숨을 잃게 되는, 참 말도 안 되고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을 많이 우리는 겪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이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어도 지금 30살, 40살, 50살이 돼도 70살, 80살 어머니 아버지들은 우리 자녀들이 길을 날 때 차 조심해라, 길 조심해라, 항상 조심해라라고 안전을 추구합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 신앙이라는 것은 항상 성경 안에 있는 영적인 이야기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 신앙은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보고 앙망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컨트롤할 수 있는 연결지점이, 하늘의 이야기가 아니라 땅의 삶을 어떻게 하늘의 이야기로 풀어가느냐 하는 땅의 이야기가 연결되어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주제가 안전이라는 주제인 거예요. 신앙이라는 건 이 안전을 추구하는 이 삶, 어느 때보다도 안전이 필요한 오늘 2021년도 오늘날 이 삶 가운데서 이 안전을 우리가 어떻게 영적으로 해결하느냐, 어떠한 삶의 자서로 우리가 풀어내느냐, 그것이 신앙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기준점이에요. 신앙이 있는 사람들은 이것을 안전이라는 주제를 신앙으로 접목하여서 신앙으로 이끌어갈 것이고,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힘은 쓸 수 없겠지만 그들의 또 다른 원리와 원칙을 가지고 안전을 추구하면서 나름대로 그들의 패턴대로 살아가겠지요. 오늘 본문에 있는 시편 11편을 기록한 다윗은 어느 누구보다도 위험한 삶이 무엇인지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는 늘 사울에게 쫓겼고 항상 위협 속에서, 위험한 삶 속에서, 원래 고대 사회의 왕이라는 존재는 먹을 것도 하나 편하게 먹을 수 없는, 여러분들은 어쩌면은 높은 자에 올라가고 싶고 왕 같은 삶을 살아보고 싶기도 하겠지만 왕이라는 삶은 우리가 지어야 할 책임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릇과 힘과 될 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소원하는 겁니다. 왕이라는 자리는 특별히 고대 사회에는 어느 때에도 그를 암살하고 공격하고 패권을 차지하려고 하는 적군 혹은 같은 편에서도 음모를 가지게 되는 세력 속에서 무시무시한 삶을 사는 것이 왕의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안전이 무엇인지를 누구보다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시편 11편을 기록한 다윗은 이 안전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진정으로 우리 삶에 있는 안전이 어디서 나오는가? 그것을 시로, 노래로 아주 정교하게 아름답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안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안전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 이름, 그리고 신앙이라는 것과 결부되고 연결되어서 아름답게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키워드를 가진, 열쇠를 가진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 따로, 안전 따로, 사는 방법 따로, 기도하는 것 따로가 아니라 오늘 시편의 다윗은 어떤 결정을 하는지 1절, 2절, 3절에 이렇게 고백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너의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오늘 이 시의 표현에 보면 다윗이 번뇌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고민하는 거죠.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는데, 신앙적인 삶이죠. 하나님께 피하였고 하나님을 내 위로로 여기고 하나님께 거하는 것이 가장 안전이다라고 생각하는 신앙적인 삶을 추구하였는데 많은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처럼 네가 힘도 있고 권세도 있고 날개도 있는데 왜 그런 걸 추구하느냐? 네가 가지고 있는 권세와 권능을 다 사용하도록 해라. 너의 산으로 도망하라 함. 세상 사람들은 너의 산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자기의 산이 있습니다. 나의 산이 있죠. 내가 머무르고 있는 나의 산, 내가 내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나만의 원칙. 나는 절대로 이런 사람은 안 만나. 나는 절대 이런 곳엔 안 가. 나의 원칙이 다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생기게 된 나의 원칙들이 있습니다. 때론 이것이 왜곡되게 되면 이것이 부정적인 심리 안에서 이제 그런 원칙이 아니라 안전을 위해서니까, 아니 거꾸로 안전이란 단어는 다른 말로 하면 행복과 평화와 평안을 위해서니까 나의 산을 좀 추구하자. 이런 것도 괜찮고 이런 방식도 좋고, 좀 이렇게라도 해놓자.
세상에서 안전을 추구하는 수많은 방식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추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졌으면 좋겠고, 보유했으면 좋겠고, 장착했으면 좋겠고, 많은 세상의 누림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전과 건강을 추구하는데 우리가 뭘 구별하겠습니까? 안전하게 건강도 찾아야 되고, 안전한 삶을 위하여서 물질도 많이 보유해야 되고, 저금도 저축도 해야 되고, 연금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다 하셔야 됩니다. 건강한 의료를 위해서 여러분 보험도 드시고, 여러분 하셔야 될 많은 것들을 당연히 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어쩔 때 이런 거 물어봅니다. 목사님, 교회 다니는데 보험 들어도 됩니까? 드십시오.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우리가 땅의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건강을 여러분들이 지킬 수 있다라면, 보장할 수 있다라면 안 할 수 있지만, 다윗도 노쇠하였고 솔로몬도 노쇠하였고 다 그랬습니다. 그럼 그것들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하기 위해선 땅의 것도 쓰십시오. 다 필요한 겁니다. 근데 다윗의 번뇌가 무엇입니까? 다윗은 그런데 왜 번뇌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편에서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는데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께 내 안전을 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예배자가 되고 기도하고 그 앞에 작정하고 금식하며 나아갔는데 세상 사람들은 나에게 너의 수많은 산과 방패가 있는데 그 산으로 가라. 너 보험도 늘어났고 많은 노후도 준비해놨고 더 많은 것도 해놓지 않았느냐. 무기도 장착하였고 집에다가 황금 보화도 쌓아놓았고 자녀들에게도 많이 물려주었고 많은 것들이 있는데 거기로 피해라, 거기로 피해라. 저는 우리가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또 그럴 수 있다라면 충분히 그래도 된다라고 같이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2절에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 명분이 무엇이냐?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으며, 그러니까 화살을 쫙 먹여서 쏜다라는 거죠. 너를 쏘는 공격자들이 많지 않냐. 그러니까 너의 요새로 피하도록 해라. 너의 산, 너의 방패, 내가 준비해놓은 인생의 노하우, 인생의 방법으로 다 대피해라. 당연하죠. 명분이 충분히 됩니다. 옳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3절에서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너 네가 아무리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다 무너져 버리고 점점 위험해지는데 너 산으로 가야지. 그러니까 점점 더 더욱더 세상과 방법과 너의 방법들을 많이 많이 추구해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의 머릿속에 계속 고민이 되는 거예요. 다 옳는데, 맞는 말씀이긴 한데 맞는 겁니다. 우리가 보험도 들고 준비할 것도 준비하고 저축도 해야 되고 안전하게 길도 걸어야 되고 차조심도 하셔야 됩니다. 내가 기도했다고 해서 빨간불 파란불 안 보이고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막 독불장군처럼 간다고 지켜지게 되는 건 아닙니다. 내가 똑바로 봐야 되고 신호를 지켜야 되고 주위를 살펴야 됩니다. 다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의 마음속에 그의 인생의 경험이 떠오르는 거예요. 나를 정말 지켜준 게 누구였던가? 오늘 그 포인트가 이후의 구절부터 나오는 거예요. 맞긴 맞는데 정말 나를 안전하게 한 것이 무엇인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상 속에 있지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준비하였던 그 많은 안전보장의 것들, 그것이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거꾸로 그것이 한계에 도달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거꾸로 그것이 나를 오히려 지켜줄 것 같았지만 흠이 보이고 구멍이 보여서, 어떤 분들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요. 내가 안전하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상품도 가입하고 이런 상품도 가입했는데, 그래서 그러한 시간이 와서 아싸, 이제 이것에 도움을 얻을 수 있겠구나, 알고 봤더니 기간이 맞지 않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나는 그러한 특약에 들어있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모든 거를 하나도 사용하지 못하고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많은 함정도 구멍도 있는 것들을 보면서 다윗은 자신을 지켜줄 것 같았던 심지어 자식들까지도 그의 노후의 삶에는 그 자식들이 그 배다른 그 남매들의 서로 그런 관계를 통하여서 이 다윗이 죽음의 위협까지 가고 나라가 쪼개지게 되는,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식들을 통하여서도 배신을 받게 되고 자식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그 가족이 망하게 되는 그런 꼴을 보면서 도대체 나에게 행복이 어디 있고 나에게 안전이 어디 있는가? 이 자식들이 날 지켜줄 것인가? 이 물질이 날 지켜줄 것인가? 물론 도움이 될 것이고 다 필요합니다. 근데 다윗의 머릿속엔 계속해서 이게 전부일까? 이게 끝일까? 이게 정말 이게 영원한 것일까라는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세상 사람들은, 생각이 짧고 영적인 단계가 짧았던 그 사람들은 딱 거기까지밖에 생각하지 못합니다. 딱 육체적인 상황들, 딱 지성적인 상황들. 근데 다윗은 영적입니다. 그것만이 나에게 전부는 아니었는데 무언가 더 있는 것 같은데. 4절 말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더라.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무엇이 안전일까? 정말 그러한 제도들이 날 지켜주었나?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조심하면, 뒤에도 눈이 달린 것처럼 조심히 하면, 더 예민하게 좌우를 돌아보면 안전이 지켜졌었나? 당연히 도움이 되죠. 그렇게 해야 되죠. 근데 그것이 전부였느냐? 오늘 4절처럼 여호와께서 그의 성전에 계셔서, 그 여호와의 보좌가 하늘에 계셔서 성전에 계신 하나님의 영광이 그의 눈이 나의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나를 감찰하고 지키셨더라. 나를 누가 지켰습니까? 우리 가정의 안전과 보호를 누가 지켰습니까? 우리는 오늘 왜 예배하고 있습니까? 왜 이 위험한 시기에 우리 예배팀은 왜 모였습니까? 이것도 안 나와도 되는데요. 명분이 되는데요. 우리는 영상 예배도 사실 위험하니까 뭐 나름대로 명분을 들어서 다 포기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세상 사람들은 개독교 이런 어려운 시기에도 예배 드리려고 아주 발버둥들을 치네. 가끔씩 댓글을 보면 너무나 무시무시한 글들을 따라 올리는 사람들을 봅니다. 이 시기에 모든 것을 멈춰도 되지만 우리는 왜 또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아쉬움이 있습니까? 현장에서는 못 드릴지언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으로라도 드리려고 하는 이 마음의 근거가 어디서 오는 겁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지켜주신 그의 눈동자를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보았고 경험했고 가장 위험한 순간에, 가장 힘든 순간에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영적인 손길, 예배의 손길, 이걸 만나게 되니까 내가 알고 있으니까 아쉬운 거예요. 그래, 영상으로도 드릴 수 있지만 나 현장에서 드리고 싶은데, 성전에서 드리고 싶은데, 이것이 다윗의 마음이었던 거예요. 그는 성전에 계시고 보좌의 하늘에 있음이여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성전에서 나를 보고 계셨구나. 나의 안전이 성전에서 오는구나. 5절 말씀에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우리는 흔히 악인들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하거나 아쉬워할 때가 있습니다. 조금만 더 악하게 살면, 조금만 더 우리가 좀 그 세상 용어지만 객기를 부리면, 조금만 더 내가 악바리처럼 살아서 꽉꽉 짊어매고 조금만 더 세상처럼 살면 잘 될 수 있을 텐데, 내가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또 목사님 가르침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네. 아쉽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세상의 안전을 갈망하라고, 세상의 악함을 추구하라고 가르쳐줍니다. 너의 산으로 가라. 너의 산으로 가라.
다 그 산으로 올라갑니다. 안전한 산, 안전한 방법. 심지어 악인들의 폭력을 가진다라고 오늘 5절에서 표현하죠. 악인의 폭력으로 그들은 악한 방법으로 더욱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더욱더 이 코로나 시대에 어려운 시대에 보유하기 위해서 재정을 보유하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우리의 것을 확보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전쟁들과 뺏고 뺏기는 경제적 또 국가들과의 정치적 전쟁 속에서 더 악한 방법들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다윗은 알았습니다. 그걸 부러워하지 말자. 왜요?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 아니다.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세상 사람들은 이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네. 괜찮네. 좀 더 악하니까 더 벌고 더 안전하네. 그런데 다윗은 알았어요. 안전한 게 아니고 위험한 거야. 하나님이 그들을 미워하고 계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악을 미워하시는 영적 거룩한 성품을 갖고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절대로 악인의 자리에 앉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서도 그렇게 말한 거예요. 복이 무엇이냐? 악인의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것. 다윗은 기억한 거예요. 악인의 폭력을 하나님이 미워하시는구나. 그것이 오히려 건강한 안전이라는, 내가 악인처럼 살지 않았기 때문에 사울처럼 남의 것 빼앗고 미워하고 쟁취하고 그렇게 살지 않았더니 훨씬 더 안전하였고, 오히려 사울은 다윗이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여서 자기가 자기 칼에 자멸하여서 죽게 됩니다. 악인을 우리의 손으로 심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악인에게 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악바리로 안 사니까 오히려 더 가난해지네. 우리가 더 미련해지고 우리가 더 바보 같아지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직하게 살면, 그러나 우리가 의롭게 살면 그것에 대한 보응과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는 우리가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는 것. 다윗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하나님의 열매로 왕이 되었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되었고, 사울은 악인의 결과로 스스로 자신의 칼에 자멸하여서 죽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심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할 거예요. 때로는 억울하십니까?
여러분들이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가끔은 제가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가끔은 가서 내가 한마디 쏟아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가끔은 나도 가서 한 대 쳐박아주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가끔은 나도 전화 한 통해서 소리쳐버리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내가 심판하는 겁니다. 그냥 그 정도일 뿐입니다. 그걸로 큰 결과나 바뀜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는 자리에는 가장 심판다운 심판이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장 위험한 공격, 가장 무서운 공격은 하나님이 하시도록 두는 거예요. 이 세상이 무섭고 이 세상이 위협스럽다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은 우리의 힘으로 그 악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심판하도록, 하나님이 공격하도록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는 준비하고 있는 것, 그것이 가장 무시무시한 공격하는 예배자들의 영적 공격입니다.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분명히 미워하는 존재들 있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의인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7절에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라. 여러분, 정직하게 살면 그의 얼굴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정직한 자는 거짓말 안 하는 거, 착하게 사는 거, 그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정직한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의로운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성경은 도덕을 이야기하는 윤리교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정직하라고 하네, 의로우라고 하네, 그런 봉사와 착한 일을 많이 하나 보다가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통하여서 칭의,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로마서의 복음처럼 예수님과의 온전한 관계, 예배와 사랑과 충성의 관계, 그것을 의롭다라고 말하는 것이고 그것을 정직한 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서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살기 위해서 사는 그 삶을 정직한 삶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복음대로 살고 말씀대로 살 때에 그들, 악인들처럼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을 거부하고 자기의 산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의롭게 하나님 말씀대로 안전을 구하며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영적 안전을 구하면서 걸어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얼굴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